아니, 사실은 뭐 이 세 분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목사님들이 한 목회 한 획을 그으신 분들이세요. 세 분 모두 다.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렇게 보면 밑바닥을 경험을 하셨을까? 이 세 분 다? 그리고 궁금해요. 그런 의구심이 좀 있어요. 왜냐하면 지금 인생에 있어서 밑바닥을 혹시 지금 경험하고 계신 분들한테 혹시 회복할 수 있는 희망들을 좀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요. 한 말씀씩 좀 해주세요.
유전도사님이 했던 질문을 누군가 저한테 했어요. 목사님도 고생해 보셨어요. 겉보기에는 뭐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것 같으니까 기가 막혀서 대답도 안 했어요.
맞아요.
목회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 스트레스 받아서 스트레스 때문에 실명한다는 사실을 아세요?
아,
제가 그 위기까지 갔었거든요.
오, 그렇구나.
그러니까 목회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실명할 정도로, 그리고 그냥 내버려두면 죽겠더라고요.
아,
그런데 결론을 얘기하면 그때가 없었으면 오늘은 없었어요. 그 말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압력밥솥 있잖아요. 압력밥솥 밥이 맛있잖아요.
네.
밥이 압이 가해지지 않으면 밥이 안 돼.
아,
그러니까 적당한 하나님의 압이 늘 있어서 거기서 뭔가 나와요. 그래서 단순한 회복이 아니에요. 그냥 겨우 죽지 못해서 하는 회복을 하나님이 시키시잖아요. 죽을 자리까지 떨어지는데 하나님이 살리시는 것은 겨우 회복이 아니라 그것을 몇 배로 더 갚아주시는 강력한 회복이에요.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당하는 고난은 거의 같아요.
아멘.
아멘.
작은 교회도 어려움이 있고 큰 교회도 어려움이 있고. 그렇지.
맞습니다.
죽고 싶었어. <laughs>